안녕하세요, 세프진입니다. 자, 어저께 야구는 일본 야구 하나 틀렸고 한국 야구 하나가 틀렸는데 좀 아쉬운 어, 날이었습니다. 자, 오늘 피목인데 피목. 예, 목요일날 알 수 없는 결과가 많이 터지는 날인데요. 어, 그래도 조심스럽게 한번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. 자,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고요. 자, 요미우리 히로시마 일오삼 이공칠 이이이 일사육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요미우리 승으로 보고요. 어, 이 경기가 지금 어떻게 좀 보여질지 모르겠는데, 그 경기가 지금 보면, 지금 데이터상 보면은 요미우리가 조금 앞서는 걸로 알고 나오는데, 어, 지금 피목이라 가지고 무작정 이 팀이 이긴다고 보기 참 그랬습니다. 왜냐면 전체적인 득점이나 최근 득점은 히로시마 좀 앞서거든요. 근데 승점만 요미우리가 지금 앞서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두 팀 득점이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. 자, 야쿠르트 대 한신 경기입니다. 일오팔 일구구 이이구 일사삼 배당을 받았습니다. 아, 이 경기는 한신 프렌승으로 보고요. 한신 프렌승으로 보고 두 팀의 득점이 육 점 삼사 언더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자, 지바롯데 대 라쿠텐 경기입니다. 이이육 일사사 일칠일 일팔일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좀 아쉽게 됐죠. 라쿠텐 어저께. 라쿠텐 때문에 저 일본 야구 하나 빠그라진 것 같은데, 자, 일단은 오늘은 라쿠텐이 이길 거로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자, 라쿠텐 승, 그리고 두 팀의 득점이 어, 육 점 사삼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오버가 맞는 것 같은데, 음, 왜 언더가 예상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두 팀의 득점이 합했을 때 칠 점 이하가 나옵니다. 칠 점 이하. 자, 두산 대 신세계 경기입니다. 이일삼일 일사이 일칠구 일칠삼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신세계 승으로 보고 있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칠 점 구 오버를 예상해 봅니다. 자, 롯데 대 기아 경기입니다. 이공이 일오육 일육삼 일구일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기아 승으로 보고요. 예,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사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자, 엔씨 대 키움 경기입니다. 일오구 일구칠 이이육 일사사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키움 프렌승으로 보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두 팀의 득점이 팔 점 칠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자, 케이티 대 엘지 경기입니다. 오늘 강백호 선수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불안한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일육공, 일구육, 이이사, 일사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아, 강백호 선수가 나오게 되면은 좀 케이티가 타선에서 힘이 좀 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, 아, 지금 두 팀의 평균 득점이 삼 점 구, 사 점 육, 삼 점 육, 최근 득점은 삼 점 육 점, 홈 원정 득점은 삼 점 사삼, 오 점 칠사 배당을 받았습니다. 아, 강백호 선수가 보다 타점을 일 점 이상을 해준다고 치면은, 아, 풀연승도 가능해 보이는 거고, 아, 마연승도 가능해 보이는 경기인데, 아, 부상에서 복귀한다는 자체가 조금 애매한, 어, 좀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그냥 오버를 가는 게 낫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인 추천이고요. 승패를 따지자고 하면은 저는 엘지 프렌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한화 대 삼성 경기입니다. 이사삼, 일삼팔, 일팔구, 일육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아, 이 경기는 오늘은 삼성이 그대로 또 이겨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, 하나 걸리는 점은 최근 득점이 두 팀이 같다는 겁니다. 자, 일단은 삼성승으로 보고 있고요. 온오버 같은 경우는 팔 점 이 점 언더를 예상해 봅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오늘, 어, 또 피목인데 건승들 하시고요. 어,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